공공삼공팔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성보화학입니다. 성보화학, 은, 는 동사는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되어 작물보호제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음. 작물보호제는 살충제, 살충살균제, 제초제, 살균제 등으로 세분화되며 농민 대상의 도소매 위주이므로 춘 하절기에 매출이 집중되는 계절적 특수성을 가지고 있음. 농수산물 수입 개방과 작물보호제 원재 수입 자유화 조치로 인하여 어려움이 상존하고 있으나 품질 개선과 신제품 개발 등으로 대외 경쟁력 강화에 힘쓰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작물보호제 제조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설립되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됨. 대시 주요 작물보호제 제품으로는 살충제, 에스페로에, 살충살균제, 한손해외, 살균제, 해비치외, 제초제, 바스타외 등이 있으며 비에이에스에프, 신젠타코리아 등에서 원료를 조달하고 있음. 대시 이천십칠 년 유월 고양시 소재의 제일 공장을 안산시 소재의 제이 공장으로 이전함에 따라 작물보호제 생산과 일부 공장 임대를 통한 임대 수입 매출을 실현하고 있음. 재무 대시 살균 살충제 판매 감소에도 바스타액제 등 제초제, 살충제, 살균제 판매가 증가하였으며 임대 수입 증가, 카페용역 매출이 증가한 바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법인세 수익 발생으로 순이익률 상승하였음. 대시 이상기온에 따른 살충제 및 살균제 수요 증가로 작물보호제 판매 증가가 기대되는 가운데 꾸준한 연구개발을 통한 제품 기능 향상 및 신제품 출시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성보화학의 시가총액은 육백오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성보화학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천십육 위입니다. 성보화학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이만 주입니다. 성보화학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성보화학의 퍼은 이십일 점 오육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삼십이 점 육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십육 점 삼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천구백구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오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오 배, 칠천이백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칠억 원, 십억 원, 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육십억 원, 십삼억 원, 삼십구억 원입니다. 성보화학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사 번지 삼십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팔백오십일 점 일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팔 점 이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이 더하기 영 점 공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이십삼 점 칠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오팔 더하기 일 점 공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보화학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삼천이백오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이백구십 원보다 삼십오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이백칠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성보화학의 종가는 삼천이백